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의 아아즐입니다.
즐거운 인생.
오늘 우리 달걀 찾기 맵을 한번 아빠 혼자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달걀인 것 같아요. 그쵸?
네.
맵 속에 달걀들이 숨겨져 있고요. 그리고 이것을 클릭해서 찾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오른쪽에 보니까 3597초 동안 100개를 찾아야 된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그를 치면 시작된다고 하네요. 오케이, 5, 4, 3, 2, 1, 고! 오! 오! 오. 자, 어디에 달걀들이 숨겨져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쵸?
네.
달려가자. 어디를 파야 될지 아니면 그냥 눈에 보일지 그런 것도 사실은 아직까지 잘 모르겠고요. 하지만 맵 전반에 있어서 달걀이 100개가 숨겨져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아빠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밤이야? 그치? 무섭게. 뭐야?
아침이 되지 않을까요, 결국?
아침이 될까요?
그럴 것 같은데.
잠깐, 지금 여기는 달걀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물속에는 없어 보이죠? 물속에는 없고, 계단으로 올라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일단 불빛이 있는 곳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생각이 드는 것은 기분 탓인가요? 아까 그 계란, 그 보라색 모양 그 큰 게 계란인 것 같은데, 아니 어떻게 하나도 안 보일 수 있지? 저기 있다. 풍더 호호, 계란 하나 발견이요. 오케이. 90, 100개 중에 하나 찾았고요. <laughs> 그래요. 하지만 뭐 하나가 어딥니까? 시작을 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는데 계란 하나 찾았습니다. 물속에도 있군요. 그래서 물속을 조금 더 탐구해보면 안 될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물속 수중, 봅시다. 이야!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이거 연꽃 때문에 사람이 못 지나가다니 말이 되는 것인가? 어이구, 어두워졌어요. 계란아, 어디 있니? 계란아, 너 거기 있니? 여기 뭔가 횃불 있는 거 보니까 계란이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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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없어요. 예상을 깨고 없습니다. 예상을 깨고, 아, 저기! 오케이. 하나 있고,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시간이 너무 빨리 가고 있습니다. 후후! 두 개. 간다! 후! 여기 해골들이 막 무섭게. 여기 아주 좋은 지하 공간이 있네요. 여기에도 아마 계란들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밑으로 지나가야 되겠죠? 밑으로 지나가고, 계란! 계란? 계란! 저기! 오케이, 한 개 발견. 후! 한 개 발견. 한 개 발견. 한 개 발견. 배 위에 있는데? 어떻게 올라가나?
여기로 올라가야 되겠네요. 여기가 데크인 것 같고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아까 그 계란을 캘 수 있게 됩니다. 계란. 후후, 양복을 입고 수영도 하고 계란도 가지러 다니고 있습니다.
너무 안 어울리는.
<laughs> 네.
그런데 계란을 저 눈덩이로 맞춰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인가요? 해볼까요?
아, 처음으로 돌아온 거구나. <laughs>
<laughs> 뭐냐? 아, 뭐냐? 야, 아들.
네? 제가 <laughs> 망친 건가요?
<laughs> 망쳤다기보다는, 아빠를 지금 훈련시키는 건가요?
<laughs> 아니요?
<laughs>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우다!
여우는 순한애예요.
네. 그래요. 아까 여기 계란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아까 전에 발견했기 때문에 쉽게 캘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캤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었나? 이렇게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야 어디. 그치, 아들.
네.
일단 이쪽으로 가봅시다. 아까 전에 동굴 속으로 들어갔거든요. 동굴 속으로 가다가 아마 계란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요. 어이구, 웬 채팅이요? 가자. 가자. 야, 가자. 어우, 아주 무시무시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주 무시무시한 골짜기. 여기 아까 요 데크로 올라갔어야 됐거든요. 데크로. 잠깐만, 아까랑 맵이 좀 다르지 않나? 이러면? 맵이 바뀌었나 본데, 아들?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확실히 내가 아빠를 훈련시키는 거였군.
아들 용서하지 않을 것이야.
나는 조교다!
계란. 아, 저기!
달걀 아니에요? 계란이 아니라 에그인가?
에그도 달걀도 계란도 에그. 에그로 합시다.
에그, 그래.
그래.
외국에서 만든 거니까.
Egg. Egg money. Egg money.
살그머니도 아니고.
Egg money나 에그 머니. 갑니다. 슝. 어이구, 어이구, 이거. 물속이라서 거동이 불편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수영하면 되잖아요.
수영 양복 입고요. 이렇게 양복을 입고 다시는 눈덩이를 던지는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겠다 다짐해봅니다. 양복을 입고 말입니다. <laughs> 지 아들.
네.
자, 계란 펀치! 펀치! 오케이, 3개를. 저기 위에 또 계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잘못 데크를 내려가게 되면 올라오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데크에서 웬만하면 내려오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해보죠. 자, 이제 3개 찾았는데요. 언제 다 찾을 수 있을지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아주 재미있는 게임. 그쵸? 아들, 이거 뭐야?
네.
앵무새가 있는데 아들? 여기 뭐 신전 이런 건가 봐. 앵무새를 때릴 수 있다. 이거 뭐야? 야, 야! 앵무새는 앵무새이고 나는 계란을 찾도록 하겠다. 우, 우, 계란. Egg. Egg!
머니!
Egg money! 달려간다. 에그가 또 어디 있냐? Egg, 어어, 에그, 나타나라. Egg, egg!
머니!
Egg money! 야! 오, 오, 여기 뭐야? 몹 나오는 거 아니겠지? 무기도 없는데?
아니겠죠?
잠깐만, 이거. 오, 그냥 직진해야 되겠다. 무서워. 이거, 미로야? 미로야. 계란 찾았고요. 미로 속에서요. 그 다음 또 다른 미로가 있나? 미로야, 어디 있니? 미로야. 에그야. 더 이상 에그를 없는 것으로 생각해야 될까요? Egg, egg money, egg money나. 이제 5개 찾았는데 언제 다 찾을 수 있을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무시무시한 현실입니다. 일단 미로에서 나왔고요. 미로를 나와서 또 다른 계란을 찾으러 가도록 해야 되는데 길이 없어요. 저쪽에 큰 배가 있잖아요. 큰 배로 여기 뛰어내리면 물이잖아. 오케이. 수영을. 어차피 수영을 해도 아들, 숨이 닳거나 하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해저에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 건 아닌가? 해저에는
그럼.
없는 것으로 하고요. 올라가겠습니다. 슈. 오, 우, 우, 큰 배. 이 큰 배를 어떻게 타느냐가 관건인데요. 자, 가봅시다. 잠깐만, 괜히 뛰어내렸나봐. 큰 배를 타는 곳이 없어. 없기 때문에 분명히 배에 계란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쵸, 아들?
네.
그래서 저 배를 타고 싶은데 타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야 되나? 안 되고요. 헤엄쳐서 그냥 반대편으로 건너가는 것으로 해보겠습니다. 물속에는 더 이상 계란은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물속에는 없습니다. 없으니까 데크로 올라가서 또 다른 길이 있는지를 한번. 저기 계단이 있다. 오케이. 계단이 있으니까요. 양복을 입고 계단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야, 완전 고대 신전 같아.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나? 에그야, 거기 있니? 에그 찾았습니다. 에그머니! 여기도 왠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 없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없었고요. 저기 계란이 올라가 있는데, 저기 너무 험난하다. 오! 저거 어떻게? 일단 저건 포기. 일단 포기하고 다른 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아, 에그야, 너 어디 있냐? 에그야. 여기 아까 왔던 곳인데? 다시 계단을 <laughs> 올라가는 것으로 해야 될 것 같네요. 길을 헤매고 있는 아빠의 외로운 계란 찾기 모습입니다. 저기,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계단을 올라가서 또 다른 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간 너무 많이 갔어. 오. 아까 전에는 저쪽으로 갔으니까요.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서 계란이 왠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긴 하는데 어디까지나 느낌일 뿐인가? 계란아? 계란아, 너 어디 있니? 계란아, 너 찾고 싶어, 계란아. 계란? 야, 완전 미로야, 아들. 어떻게 생각해?
잘하면 될 것 같은데.
그래. 잘하면 다 되지. <laughs> 잘하면 다 되는 거 아니겠니? 아빠 혼자 고생하니까 아들이 와서 도와줄 생각은 없니? 오! 이거 봐.
입으세요! 아이템 사용 버튼을 누르면 입을 수 있어요.
우후, 우후, 우후. 빨가벗기. 우후, 우후, 우후. 오. 여기 뭔가 몹이 있으니까 이걸 주는 거 아닌가? 그렇지 않을까, 아들?
아니겠죠, 그건?
오케이. 계란! 잠깐만. 이거 어떻게 건너가라는 거야, 도대체?
점프.
여기서?
네.
죽을 것 같은데?
대각선.
이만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죽을 거야. 죽을 거고. 이 풀을 타고 가야 되나? 아, 풀 타고 가야 되나 보다. 아닌가? 풀 못 타고 가는데? 돌아가는 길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무기를 들고 몹이 나올지도 모르니까요. 몹은 언제 어디서든 나와서 우리를 괴롭힐 수 있는 흉악한 것들입니다. 그쵸, 아들?
네.
그래서 사실 내가 몹의 모습으로 지금 게임을 하고 있긴 하지만
Creeper?
좀비 아닌가요? 이거 봐요. 좀비 creeper인가?
Creeper죠, 그건.
알겠습니다. 자, 여기 이 비밀, 오, 계란 발견.
비밀의 계란을 발견.
<laughs> 비밀의 방이 많아요. 그래서 간과하고 지나칠 수가 없는. 이건 뭐야? 야, 아, 칼 던져버렸어! 아하! 이상한 데로 왔어, 나.
순간이동? 순간이동한 거예요.
다시 올라가야 돼? 아, 그건 뭐였어? 포탈이야, 그게? 일종의?
네.
그쪽으로 가면 순간이동 하는 거야?
네.
와, 난 또 몰랐네. 역시 마크는 무궁무진한 모험의 세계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쵸?
네.
하지만 저런 모험은 싫어. 싫어. 나 싫단 말이야. 싫어, 싫어.
무슨 모험이요? 귀찮은 모험?
그러니까 다시 해야 되니까 사실 귀찮지. 그쵸?
그렇긴 한데.
네. 후후. 여기서 칼을 하나 더 얻어갈 거예요. 기사님들에겐 미안하지만 칼을 좀 가져갈게요. 기사님들. 주도록 하세요. 오케이. 갑니다. 간다. 후후.
근데 꼭 칼이 필요해요?
그래도 모르니까요. 아빠도 아빠지만 그래도 겁도 많은 사람이랍니다.
그건 저도 아는데.
<laughs> 안다고?
네, 언제 산책할 때 저희가,
네.
뭐지? 턱에 아빠가 걸리셔가지고,
네. 네.
그래가지고, 한 적이 있으세요.
아니, 그거는 뭐 다 그럴 수 있는, 계란 여기 있는데?
<laughs>
어떻게 오는 거야? 통로가 어디?
곡괭이가 있어야죠, 뭐.
아, 그럼 캐야만 저 계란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이죠? 야, 근데 이거 뭐야? 뭔가, 오케이. 오케이.
근데 꼭 검의 에너지를 낭비해야 해요?
아, 하지 말까요? 알겠습니다.
아, 그냥 맨손으로 해요.
알겠습니다.
검의 에너지가 낭비되잖아요.
안개 끼나봐, 지금. 안개. 아, 노래 부르면 안 되죠. 내가 어떻게 왔더라? 이쪽으로. 여기 포털이잖아. 이쪽으로 올라가. 아, 아까 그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 이쪽으로 뭐 들어갈 수 있나? 아니네. 자, 안개 낀다. 자, 얼른 지나가자. 휴휴휴. 여기 또 계란이 나와주면 좋겠고요. 오늘 10개까지 찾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아빠 혼자 이거 너무 헤매니까, 아들이 와서 도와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아들은, 그렇죠.
뭐 강요할 수는 없죠.
아들은 또 아들의 즐거운 인생이 있으니까요. 그쵸?
네, 저만의.
네. 계란! 9개 얻었고요, 아들.
네.
그리고 이런데, 뭔가 높은 데로 올라가는 곳이 있습니다. 계란 나와라! 이거 뭐야? 여긴 또.
지하에 가면 또 계란 있지 않을까요?
그래요? 지금 아빠가 지금 사실은 <clears throat> 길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니다가는 영영 길을 잃어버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여기 어떤 곳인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기 왔던 곳이에요, 아들? 아, 여기로 가야 되겠구나. 오, 여기는 안 온 곳이 분명하고요. 우후, 뭐야, 오케이. 그래도 몹은 없어서 참 다행입니다. 그쵸?
네.
몹이 있었다면 아빠 아마 도망갔어. 위험해. 도망갔을 거예요. 오,
왜 도망가요?
무서우니까요. 오. 야, 걔 아무도 없느냐? 저 포탈 있다. 포탈 안 가. 포탈 싫어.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도 없습니다.
저기 왕좌가 있는데? 왕의 자리인가봐.
근데 거기 뭐 달걀 있을까요?
저기 포털이 꼭 내가 있던 자리로 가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럴까?
한번 시도해볼까?
몰라요, 전.
원래 있던 자리로 가는 게 맞네요. 열받아. 아, 다시 갑니다. 마지막 한 개만 더 찾으면 오늘의 미션은 끝인데 그 마지막 한 개를 못 찾고 지금 아빠가 이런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참 어렵네요. 그쵸, 아들?
네.
아! 물에 빠지면 올라가기 힘들잖아. 왜 안 돼? 아, 자, 즐겁게 해야 되는데요. 그쵸?
네.
왜냐면 아빠와 아들의 아들이기 때문인데 이게 아니요, 열받진 않습니다.
즐거운 인생. 점점 열이 받아요?
다행히. 하지만 점점 나는 왜 이러는가 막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자기를 부각하는 건가?
그렇죠. 빨리 계란을 마저 하나 더 찾고 끝내겠다는 그런 욕심이 아주 강하게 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 한번 또 여기 계단이 있어. 이 계단으로 갔었나? 여기는 처음인데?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뭐 수납. 그냥 가자. 아무렇게나 막 덤벼서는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오, 비밀의 계단 같은 게. 오, 계란! 10개! 오늘의 미션 10개 완성했습니다. 아, 힘들었습니다. 그쵸, 아들?
네.
다음번에 같이 해요, 아들. 나름 재밌네요.
네.
그쵸? 그래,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와 아들은 아지였습니다.
즐거운 인생.
여러분, 안녕!
안녕!
후후후후후, 후후후후, 뿅!
뿅!